Hello everyone. 안녕 여러분. 아, 참 조용하다. 아, 깜짝 놀랐네. 강의 와서 뭐, 뭐 열심히 어, 촬영하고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있네. Talking about time이요. 이거 커뮤니케이션은 이거 소통이 대화거든. 대화를 대화로 해결해야 되는데 대화를 이제 뭐 언어가 없어져서 하나마나 말을 안 해도 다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이 이제 듣는 시간이에요. 들으라. 경청, 순종, 순응, 순복, 현실, 초현실주의, 실용주의, 그 친절, 아니 청결. 항상 영혼육이 깨끗해야 돼. 청결, 친절, 서비스, 친절해. 주께 하듯이 하라 그랬거든요. 그런 이제 말씀대로 우리가 다 살아야 되고 살 수밖에 없는, 응? 그런 적인데, 음, 말씀이 역시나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말씀이, 말씀을 리멤버 우리가 다 만났잖아. 보고 듣고 만나면 공부를 했는데, 그러면 남아있을 거 아니야. 리멤버가 돼서 기억의 메모리가 다. 그래서 그때그때 다 생각나게 해주신다고 그랬어. 상황별로. 그래서 열심히 뭐 우리가 성불, 지금은 성, 삼불인데 성불, 성령불, 성, 소원 성취불이에요. 지금은 다 우리가 원풀이 한풀이 떡풀이 다 하고 이제, 어? 그야말로 이 대각미륵 부처님은 <laughs> 누워있는 부처님이거든요. 들어 누워있어 편안하게 다 그냥 아휴 뭔 걱정이 너무 주무신다 그냥 이제는 다 푸닥거리 이제 어, 마인드 컨트롤, 어, 자급자족. 하, 남을 위해 살았지 많이 다 알아요. 근데 이제 나로 돌아가는 시간을 한번 저기 하고 보니까 내가 병들어 있고 뭐 아프고 힘들고 뭐 없는데 뭐 안 돼. <laughs> 섬김과 나눔. 그래서 그때 딱 말씀이 더 멋진 오늘이 당신입니다. 드리면 글로벌 멘토, 멘토링, 비전센터, Good idea, good choice, good job. 항상 모든 게 선택이고 그래요. 어휴, 한복도 다 철수했네. 선택, 선택이다.
타이밍. 선택 뭐 저게 어디서 그냥 음, 매 순간이니까 하루하루 하루하루 당신 볼 때마다 난 다시 태어나죠. 자꾸 자꾸 눈물이 나요. 듣고 있나요? 사랑해요. 평화, peace, peace. 정말 우리가 자유와 감, 평화를 감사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평화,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넘쳐나기를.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샬롬. 평안, 평안해주세요. 그만 싸우고 온누리 평안 기도심입니다.